저 이거 다 외우고 가고 싶어요.
아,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어, 이제 좀 터득했네요, 선생님.
음.
아, 문제 보는 거 터득했네. 음. 자, 이번에, 네, 네.
어, 이번에는 시간을 크게 신경 안 쓰고, 진짜 여기 있는 거 다 활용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네네네. 어, 어, 한 회차 만에 이 어려운 문제가 진전이 있네요.
본문은. 음. <laughs>
진전이 맞긴 맞아요. 어, 잘했다. 이번엔 정확하게 캐치했는데? 이거 시간 얼마나 걸렸어요?
어, A형은 12분 정도만 초과가 됐고, B형은 거의 시간 맞춰서 했어요.
네네. 어, 잘했네. 실력, 아, 그러니까 선생님, 이제 캐치했네요.
음,
당시가. 네.
음.
쫄지만 마세요. 시험장 가서 쫄지만 마세요. 제발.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죠, 선생님. 안 쫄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 문제를 보고, 어, 그때 그 방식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열심히 풀었는데, 이제 강의를 듣고 답이 너무 다 틀린 것 같아서, 아, 이번에도 나는 다 틀렸다.
응. 네네. 아니에요. 음.
이런 <laughs> 자존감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어, 아니요. 열린 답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제 답하고 꼭, 열린 답을 어떻게 내 거랑 똑같이 써요?
음,
그거는 말이 안 되죠. <laughs> 열린 답 어떻게 똑같이 써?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음, 어, 어, 잘했어요. 이건 이제 다 간파를 했네. 자, 3번도 잘 쓰고, 2번까지 다 맞았는데? 이제 열린 문제 쓰는 방식을 이제 알아차렸네요, 선생님이.
음, 이 감을 좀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오, 네네.
네.
어, 1회차보다 훨씬 잘했어요. 문제는 더 어려워졌는데.
음.
잠깐 31초.
참 저는 이 문제를 좀 접하고 간 게 너무 감사하면서도 사실 너무 마음이 힘들었거든요.
네. 네네네. 어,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채점을 하기 전까지도 저는 이제 이 개방적인 열린 답안 문제는 어, 나는 여기 이 본문에 충실히 썼는데 너무 답안이랑 다르니까 다 틀렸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어, 이 시험 전인데 멘탈이 더 난리가 나고 나는 <laughs> 나는 떨어질 것 같다.
네.
이게 완전히 그냥 머리에 이렇게 잡혀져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아, 이거 포기를 해야 되나?
네네네네네.
근데 여태까지 1년을 했는데 포기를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 진짜 좀 힘들었는데 또 강사님이랑 이렇게 채점을 하고 잘 썼다.
아, 네. 네. 네.
어, 이거 의도 잘 파악했다.
네네.
이런 얘기 들으니까 너무 좋아요.
어, 맞아요, 진짜요. 어. 응. 그럼 오늘 못했으면 이제 포기하는 거였어요? <laughs>
강사님, 근데 저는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근데 이런 문제를, 아니, 그러니까, 그 전 문제도 물론 이론에 기반한 게 많이 없기도 했지만 뭔가 좀 떨어지는 문제 같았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 문제 보고 어, 이게 답이 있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내가 이론 공부만 이렇게 하고 가서 이런 문제를 만나면 과연 내가 지금 이렇게 돌리는 게 의미가 있나 이런 느낌, 이런 네, 네,
예, 예. 네, 네. 그런 게 좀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항상 핵심을 파악해야 된다는 걸 생각하고 해야죠. 그러니까 선생님 기본서 보고 앉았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게 회독을 돌리고 문장에 이론적인 키워드가 딱딱 들어가는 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선생님. 근데 완전히 허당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거 하는 게.
음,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해야 돼요.
어, 맞아요.
아셨죠, 선생님? 오늘 85점.
오, 오. 그 저것만 오른 게 왜 감사해요.
오늘은 85점. 네. 그러니까 지난번은 선생님 점수가 아니에요. 그거는 멘탈이 털려가지고 선생님이 너무 심각하게 다 틀린 거예요.
음.
네.
근데 멘탈도 멘탈인데 너무 처음, 처음 만나보, 너무 오랜만에 만나봤어요.
어,
그런
어, 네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런 연습 없이 그냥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멘탈. <gasps> 진짜.
뭐. 응, 응, 응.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강사님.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고 들어가면, 아, 회차가 한 번 더 있으니까, 연습을 완전히 해가지고, 돌리는 것도 다 돌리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창의적으로 해야 되는지 딱 생각을 해가지고, 좀 각오를 해갖고 들어가야 돼요.
음. 네, 네, 음,
음.
네.